이번 오프 시즌이 시작되면서 여덟 개의 팀들이 새로운 감독이 필요했었는데요. 어제까지 일곱 개의 팀들은 새롭게 감독들을 영입하면서 샌디에고만 남았었는데 오늘 샌디에고가 드디어 전 세인트루이스 감독이었던 마이크 쉴트와 이 년 계약에 합의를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다른 오프 시즌 같으면 에프에이 선수들에 대한 영입이나 트레이드와 관련된 소식들이 쏟아져야 할 텐데 이번 오프 시즌의 에프에이들이 얼마나 빈약한지 감독들에 대한 소식이 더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네요. 이미 많은 분들이 마이크 쉴트에 대해서는 아시겠지만 김광현 선수의 세인트루이스 시절 감독을 맡고 있었던 분인데 세인트루이스에서의 사 년간 성적은 이백오십이 승 백구십구 패로 좋은 편이었습니다. 첫 해를 제외하면 팀을 플레이오프에 매년 진출도 시켰고요. 다만 쉴트 감독이 이렇게 성적이 좋은데도 팬들에게 인기가 없었던 게 경기에서 이기기는 하는데 재미가 없는 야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거기다가 플레이오프에서의 성적이 상당히 안 좋았고요. 사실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샌프란시스코로 팀을 바꾼 밥 멜빈 감독과 비교를 해봐도 뭐가 더 나은지를 모르겠어요. 서로 비슷한 점이 많거든요. 멜빈 감독의 경우 이십 년간의 감독 생활로 경험면에서 쉴트보다 앞서는 것은 물론 오히려 오클랜드 시절 선수층이 얇은데도 팀을 거의 매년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시키면서 어떻게 보면 쉴트보다도 더 능력이 앞서지 않나 싶은데, 다만 멜빈 감독 역시 플레이오프에서의 성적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이게 아마도 이기는 야구에만 집중을 하는 감독들의 한계가 아닌 듯한데요. 아무튼 시도 때도 없이 사, 오 회만 되면 김광현 선수를 강판시키던 쉴트의 기억으로 인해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하는 감독입니다. 김하성 선수를 지난 이 년 동안 옆에서 지켜보았던 쉴트 감독이 과연 어떤 식으로 김하성 선수를 경기에서 어, 기용을 할지 좀 걱정도 되고요. 아무튼 프렐러 단장의 감독 영입에 대한 성향이 어떤지를 대충 파악하게 되는데 지난 십 년간 여섯 번째 감독이라는 건 좀 너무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세인트루이스와 관련된 또 하나의 소식인데요. 어제 랜스 린과 원 플러스 원 계약을 했던 세인트루이스가 오늘 또 카일 깁슨과 원 플러스 원 계약에 합의를 했다는 소식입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계약 내용은 일 년 천이백만 달러 그리고 클럽 옵션이 있다는 것인데 세인트루이스가 일단 사 선발급 투수들을 이틀 연속으로 영입한 게 팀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난 시즌 벌티모어에서 선발 투수로 뛰었던 깁슨은 사실 팀의 타력 덕에 십오 승 구 패란 성적을 거두었다고 말들은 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닝수가 백구십이 이닝을 던진 면에서는 랜스 린보다는 확실히 더 나아 보이는 것은 확실합니다. 아무튼 린과 깁슨의 계약으로 이번 시즌 팀의 사 선발급 투수들의 연봉액이 평균 천백에서 천이백만 달러 정도라는 구체적인 액수가 나왔네요. 이를 토대로 류현진 선수의 계약액도 책정 가능해 보이고요. 만약에 류현진 선수가 삼 선발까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팀과 계약을 하게 된다면 적어도 천오백만 불 이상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네요. 현재 오 선발에만 관심이 있는 걸로 이야기가 나오던 토론토가 에프에이 선발 투수에 대한 관심을 보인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이 이야기는 결국 현재 사 선발인 기쿠치의 트레이드 가능성에 대해서 구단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 같은데, 지난 시즌 의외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기쿠치지만 역시 백 퍼센트의 믿음을 주기에는 뭔가가 좀 부족하죠. 아무래도 가치가 좀 높을 때 트레이드를 시키는 것도 좋다는 생각이 있지 않나 싶은데, 에프에이든 트레이드든 좋은 선수를 데려올 수만 있다면 저도 기쿠치를 트레이드 시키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오늘 아직까지는 시장이 굉장히 조용하네요. 저를 포함한 토론토 팬들은 뭔가 큰 게 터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조용하니까 아, 답답하네요.
아.